선생님, 진짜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막 이런 고민이 막 있어. 경제도 법이랑 똑같이 조건이자 경우가 이제 나와. 예를 들어서 이제 침체일 경우, 뭐 아니면 호황일 경우 이런 식으로 나와. 그러면 자기가 만약에 진짜 잘 모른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일단 조건이랑 경우 그냥 체크하고 뒤에 이제 내용 나오지. 그러면 이 내용보다는 이 조건이랑 경우에 있어가지고 요것만 일단 체크를 하면서 그냥 넘어가. 왜냐면 어차피 이 내용이 결국에는 과정이야, 과정. 왜냐면 경제 지문은 대부분 과정들이 계속해서 제시돼. 경기가 호황일 때는 슬래시 호황일 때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제한시켰지. 금융회사들이 대출을 늘려 신용공급을 팽창시킴에 따라 자산가격이 급등하지. 그래서 이는 다시 경기를 과열시킨대. 그럼 지금 다 뭐야 이게 뒷내용이. 과정에 대한 내용이지. 근데 내가 만약에 모르잖아. 그럼 어떤 식으로 체크하냐? 경기가 호황일 때 금융회사들이 대출을 늘려. 서술어, 순서, 신용공급을 팽창시킴에 따라 순서, 자산가격이 급등하고 이는 다시 경기를 과열시킨대. 끝. 이렇게 과정이 뒤에서 내용에서 나올 거야. 그럼 과정에서는 뭐를 잘 체크하냐? 선후관계 무조건 의식 체크하자. 요렇게만 딱 적어줘.